오늘 저는 인천 간석동에 나왔습니다. 이곳에 정말 말도 안 되는 가성비를 가진 무한리필이 있다고 해서 회사랑이 찾아왔습니다. 그동안 회 무한리필집을 다녀본 경험으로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눠집니다. 회 중심으로 나온다면 다양한 선어회를 제공해주고 회 말고도 다른 메인 음식이 나오는 곳은 작은 광어를 쓰거나 선어를 내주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무한리필이다 보니까 회 퀄리티가 높은 곳은 거의 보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회 말고 무한리필 되는 음식 종류도 많은데 회 퀄리티가 제가 가본 무한리필 중에서 제일 좋았습니다. 과연 어떻길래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걸까요? 자세한 이야기는 영상을 통해 보시죠. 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끝판왕 무한리필 해물찜이라는 활어회랑 아구찜과 삼겹살, 게장, 새우가 무한리필 되는 정말 엄청난 구성의 무한리필집에 왔습니다. 이곳은 크게 A코스부터 C코스까지 총 3가지 코스가 있거든요. A에서 C로 갈수록 더 많은 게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주문한 메뉴는 C코스, 무한리필 C코스를 주문했습니다. 인당 가격은 최근에 2,000원이 올라서 20,800원이에요. 1인당 20,800원. 개인적으로 20,800원에 너무 많은 음식들이 나와서 퀄리티가 괜찮을지 살짝 걱정이 되는데요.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먹을 건 회예요. 활어회. 활어회는 연어와 광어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이 광어를 보면 대광어를 쓴 것 같거든요. 인당 약 2만원의 무한리필집에서 대광어를 쓴다는 게 조금 놀랐습니다. 대광어가 엄청 비싼 건 아니지만 무한리필하면 비교적 저렴한 식재료를 쓰며 질보다는 양이 우선이잖아요. 그런데 양질의 대광어를 무한으로 준다는 게 조금 신기했습니다. 우선 광어. 광어 괜찮네요, 정말. 여러분들이 안 믿을 수도 있겠지만 여기 광어 괜찮습니다. 정말 괜찮아요. 지금 여기 나온 것처럼 기본적으로 큰 광어만을 취급한다고 하고요. 활어를 잡자마자 바로 내준 게 아니고 저온에서 몇 시간 동안 숙성을 해서 단맛도 올라오고 탱글탱글한 식감도 느껴지고 상당히 맛있는 광어였습니다. 가격이 비교적 저렴하니까 이것도 선어를 취급하는 게 아닐까 싶었는데요. 나중에 여쭤보니까 주방에 수조가 있는데 거기에 활광어를 두고 오픈 1시간 전에 손질해서 이를 제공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광어 지느러미살. 정말 통통합니다. 이건 솔직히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요. 먹어볼게요. 지금 보면 이 광어 지느러미살은 일반 살 부위랑 같이 썰어서 주셨습니다. 이렇게 썰어준 걸 먹으면 광어 지느러미살만 먹을 때 올라오는 그 느끼함을 조금 덜 느낄 수 있어요. 광어하면 담백한 생선으로 유명하잖아요. 하지만 지느러미살은 참치 뱃살만큼 기름집니다. 기름짐의 풍성함도 좋지만 금방 질리는 게 늘 아쉬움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살점과 같이 썰어서 먹으면 지느러미살의 느끼함은 덜하고 살에서 올라오는 담백함과 단맛을 같이 느낄 수 있어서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연어. 연어회도 한번 맛을 볼게요.
이 연어는 생각보다 씹는 맛이 있었고요. 그리고 연어 특유의 냄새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면서 기름지고 자체의 단맛도 어느 정도 느껴지는 맛있는 연어였습니다. 제가 맛있다고 말씀드렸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집이 정말 최고의 맛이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그래도 지금까지 먹었던 무한리필 회 중에선 가장 깔끔하고 퀄리티도 좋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건 양념게장. 양념게장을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양념게장은 생각보다 꾸덕했어요. 고추장으로 양념을 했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정말 꾸덕한 양념에 버무려져 있었고요. 그리고 단맛이 어느 정도 있습니다. 그런데 막 엄청 달다 라고 느끼기 전에 스물스물 매운맛이 올라와요. 아주 매운 건 아니지만 매운 걸 못 드시는 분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게살은 알차다는 느낌이 크게 없었고요. 그냥 무한리필 게장 정도의 퀄리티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음식은, 오, 진짜 무거운데? 아구찜. 아구찜이에요. 이 아구찜은 3인 기준으로 나온 건데요. 항상 음식 소개할 때마다 들지만 이렇게 무거운 건 처음 들어와요. 그리고 무한리필 아구찜이라고 해서 아구랑 콩나물만 잔뜩 들어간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고니라고 불리는 명태의 정소와 알도 들어가 있어요. 무한리필이라고 해서 무언가 부족한 아구찜이 아니고 정말 제대로 된 아구찜입니다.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이 이 아구찜을 주실 때 조금 맵다고 했거든요. 맞습니다. 매워요. 매운맛은 불닭볶음면보단 덜 맵고 신라면보다는 매운 정도였습니다. 처음 먹었을 땐 아구 살에서 올라오는 단맛과 담백함이 느껴졌고요. 그리고 양념 맛은 조금은 무게감 있는 매콤한 우리가 아는 그 아구찜 양념 맛이었어요. 그리고 알과 고니가 그렇게 크지 않아도 꽤나 들어있어서 무한리필이라고 해서 양적이나 퀄리티적인 거나 아쉽다는 생각이 크게 들지 않았습니다. 이곳은 회랑 생고기, 아구찜을 제외하고는 손님이 직접 세팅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한쪽에 튀김이 있더라고요. 사실 무한리필 가도 튀김 별로 안 먹기 때문에 이걸 먹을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 아구찜이 맵다 보니까 약간 기름진 게 땡기잖아요. 그래서 사장님이 이렇게 준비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새우튀김은 그냥 예상대로 막 높은 퀄리티의 새우튀김은 아니고요. 튀김옷이 두툼한 그냥 냉동 새우튀김이에요. 튀김은 퀄리티가 높은 건 아니지만 기름지고 나름 바삭함도 있고 곁들여 먹기에 나쁘지 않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음으로 먹을 음식은 삼겹살. 삼겹살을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회튜브에서 고기 먹방 아주 좋네요. 결국은 무한리필이잖아요. 무한리필이기 때문에 고기의 질이 막 엄청 뛰어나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평범한 생삼겹살을 먹은 느낌이었고요. 셀프 코너에 냉동 우삼겹과 항정살도 있는데 특별하게 안 좋은 냄새가 난다거나 그런 거 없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구이용 생새우도 주시는데요. 새우가 그렇게 크진 않아도 선도도 양호하고 맛있었습니다. 무한리필이라고 해서 음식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걸 크게 느끼지 못했던 식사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는 끝판왕 무한리필 해물찜에서 만족스럽게 식사를 했습니다. 사실 무한리필 전문점에 대해 선입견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결국 맛보다는 양으로 승부 보는 곳인데 특별할 게 있을까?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앞서 리뷰를 보셨듯이 이번 무한리필은 재밌는 포인트가 꽤나 있었다고 느꼈습니다. 일단 이곳도 양으로 승부를 봅니다. 그런데 음식 하나하나가 괜찮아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인당 2만원에 대광어를 무한으로 제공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대광어도 막 서너를 내주는 게 아니고 딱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숙성 정도로 탱글한 식감과 단맛이 올라오는 게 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리고 양념게장과 아구찜을 먹었을 때 들은 생각은, 아, 이곳은 조금 매운 편이구나. 막 못 먹을 정도로 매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입이 좀 얼얼하다라고 느낄 정도로 매운맛이 조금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점이 있다면 주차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이 식당이 아파트 상가에 있어서 아파트 내 주차할 수 있지만 퇴근 시간에 가면 그마저도 쉽지 않아서 주차가 아쉬운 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음식에 대해 전반적으로 괜찮다고 얘기했지만 어디까지나 무한리필 기준이며 아구찜과 회는 무한리필이라고 말하지 않으면 모를 정도로 괜찮았다고 느꼈습니다. 그 외에 새우튀김, 죽, 냉동고기, 게장은 무한리필에서 흔히 만나볼 법한 퀄리티였고요. 네, 이렇게 해서 회사랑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